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마지막 띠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돼지띠예요. 기대하고 또 내 돼지띠에 이제는 어떻게 돼가고 있을까 또 긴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무엇인가가 시작하려고 많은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월별도 중요하고요. 해운도 중요하고 날도 중요해요, 여러분. 사실은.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중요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꼭 상담 한 번씩 받아보는 것도 여러분 인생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주는 바꿀 수 없지만 운명은 바꿀 수 있는 게 저희 무속인들이 할 일이고, 또 저 또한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일월 달입니다. 음력 일월 달에는요, 큰 도움으로 귀인도 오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했던 일이 성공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인데 본인 혼자서가 아니에요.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오고 내가 누군가한테 똑똑 노크를 했을 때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주변의 도움이 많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이 왔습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결정은 안 됩니다. 무턱대고 나 혼자서 결정을 한다는 거는 무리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월 달이 왔습니다. 이월 달에 일월에 이루어지지 않는 게 이월에 지쳐져. 그러나 그 지친다고 조금 기대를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어, 인내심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월 달에는 좋은 소식들은 많이 오게 돼 있어요. 이월 달에 도장을 찍거나 내가 무엇인가가 이루어지진 않지만 구두로 계약서나 구두로 무엇인가가 좋은 소식은 오게 돼 있으니 여러분 꼭 이월 달에 기대해 보시면 좋고요. 자, 삼월에는요. 삼월에는 금전의 투자가 가능해요. 그러나 제대로 알고 투자하셔야 되고요. 자, 돼지띠 삼월에 해당되시는 부분, 분들은 차만 문서만 잡지 마시고 다른 문서는 잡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 삼월, 삼월에 해당되면요, 집 문서도 가능하고 땅 문서도 가능하나 차로, 차는 구입은 저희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투자도 가능합니다. 투자도 가능하고 내가 소액 투자 같은 것도 여러분 쉽게 할 수 있는 삼월에 금전문이 열립니다. 자, 사월이 왔습니다. 사월에는요, 조금 행운이 온다고 볼 수 있어요. 이동수, 이사운, 이직수, 여러분들이 답답하고 묶여있던 문서들이 해결되는 운이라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달에는 여러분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오월입니다. 오월에는 친구들, 친구들 관계에서 조금 관심을 가져도 되는 게 소통으로 인한 이별수가 이 떨어졌던 이별수들이 다시 화해할 수 있는 운이고요. 내가 그동안 연락 안 했던 친구들, 연락 안 했던 지인분들도 다시 만날 수 있는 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내가 친구들하고 싸워서 연락을 안 했다거나, 내가 요즘은 동기간에 내 형제간에도 보지 않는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부모하고도 보지 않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나 오월 달에는 돼지띠 분들이 조금 시도해 보셔도 돼요. 구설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어, 조용해지고 있으니까 이럴 때 친구 관계를 다시 회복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월이에요. 유월에는 여러분 어, 기회가 오고 사랑으로도 기회가 오고 사업으로도 기회가 오는데, 돼지띠 유월 달에는 여러분 유월에 해당되시는 분은 부자 되고 싶으면 여러분 조금 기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절에 가서 부처님 앞에서도 기도하고요. 저희 같은 무속 선생님들한테도 기도 조금만 하면요, 정말로 부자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돼지띠의 유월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희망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운명이 바뀔 수 있는 운이 옵니다. 자신감도 가져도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기도덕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각 가정마다 어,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부처님에 기도하고 용인 중전마마님한테 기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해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전체적인 구분까지는 저희가 어떻게 다 저희가 이렇게 말을 못 해드리겠어요. 그러나 각 가정마다 근심으로 인한 고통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금전으로 인한 고통, 인간관계의 고통, 내 자식, 어, 내 자식에 대한 고통, 출세의 고통, 여러 가지를 놓고 이게 해결점이 좀 쉽게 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기도 많이 하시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요. 하나님을 믿어, 믿는 분들은 하나님한테 기도하시고요. 부처님을 믿는 분들은 부처님한테 가서 기도 많이 하시고, 용인 중전마마를 믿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은 기도를 하시면 여러분들 큰 소식, 좋은 소식, 금전의 소식, 좋은 집안에 어, 편안하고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갑진년의 상반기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집안에 좋은 행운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너무 힘들 땐 여러분 저희 무속 선생님들 또 놓고 한번 해보시면은 좋은 기회와 방향성을 잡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토끼띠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자, 토끼띠가 음력 일월에 들어오면요, 여러분들이 욕심이 화를 부르죠. 어, 조금 성, 이 판단을 잘못하시죠. 어, 투자 안 해도 될 곳에 투자해버리고, 이동수 안 해야 되는데 이동을 해버리고, 누군가와 사업을 같이 동, 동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동업을 하는 토끼띠가 어, 욕심이 화를 부른다 이러네요. 그래서 음력 이월로 가니 또 구설이 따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음력 이월 달에는 그 대신 귀인의 도움이 옵니다, 여러분. 얼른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 흐름을 잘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일월 달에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이월까지 그 흐름이 가버리면 토끼띠가 갑진년 상반기에 많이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니 음력 이월에 조금 귀인 도움 받으실 수 있는 운이 왔으니 구설 이 부분도 신경 쓰셔야 되고요. 음력 삼월로 갔더니요, 가족 간에 많이 시끄러워요. 가족 간에는 시끄러운 운이 왔습니다. 바깥 일이 지금 안정권으로 이제 들어가려 했더니 집안에 시끄러운 충돌이 좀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러니 갑진년 토끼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월 달에 가족 관계에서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음력 사월이 왔어요. 사월 달이 왔습니다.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또 판단을 잘못해서 어, 단추를 잘못 껴버렸어요. 음력 일월 달에 단추 잘못 낀 게 음력 사월까지는 갑니다, 여러분. 어, 그러니 여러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사월 달에도 또 한 번 실수를 하시네요. 어, 토끼띠 분들이 어, 이런 이 일적인 부분에서 많은 실수가 일어나니까 여러분 사월 달에 또 행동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음력 오월에는요, 사고수가 들어와요. 장거리 운전하실 분 있으시면 조금 신경 쓰셔야겠어요. 장거리 운전도 좀 그러고요. 어, 운전하다 시비도 붙으네요. 그래서 토끼띠가 전반적으로 많이 안 좋습니다. 다른 선생님은요, 토끼띠가 되게 좋다 그랬어요. 용인 중전마마님만 토끼띠가 안 좋다 그럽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떤 분한테는 이 토끼띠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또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참고는 하시는 게 좋죠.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어, 이 부분이 안 맞는 거는 맞아, 나한테 꼭 맞아 떨어졌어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 참고를 꼭 하셔서 사고가 나고 장거리 가지 마세요 했는데 이 소리를 듣고 조심할 부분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인생에 도움 되는 거죠. 도움을 되라는 영상을 찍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어, 이 영상을 놓고 속상해하지 말, 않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용인 중전마마는 또 토끼띠가 워낙 안 좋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음력 유월로 들어왔어요. 유월로 들어왔더니 이제는 꽃이 필려나 봐요. 투자했던 일이랑 이제 금전의 회수가 어, 반 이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에 좋으면 여러분 칠월도 희망 걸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 토끼띠가 일월부터 오월까지 많이 힘듭니다. 상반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러나 음력 유월이 되니 금전이 회수로 또 들어옵니다. 투자했던 일이 나한테 좋은 소식이 오고 투자했던 일로 좋은 얘기거리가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조금 숨을 쉬겠습니다. 갑진년 토끼띠, 어, 연애운도 힘듭니다. 갑진년 토끼띠에 또 연애가 조금 힘들 수 있으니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음, 상반기 여러분 조심하시고 잘 넘어가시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릴 겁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양띠예요. 자, 음력 일월에는 양띠 분들은 건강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건강이 조금 아팠던 부분들, 계묘년의 건강으로 조금 내가 소화기관, 또 내가 당뇨, 어, 이런 부분, 여성분들은 또 여성 쪽으로 많이 이런 걸 참았던 부분들이 음력 일월이 돼버리면은 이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체크하셔야 됩니다. 양띠는 일월 달에는 건강, 소화기관이 많이 안 좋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위쪽으로도 많이 힘들죠, 여러분. 자, 이제는 건강을 딱 잡아놨으니 이제 이월로 가봐야죠. 이월로 갔더니 이직의 운도 있고 면접의 운도 있고 나에게 기회가 옵니다. 내가 이런 부분을 계획하고 있었고 하고 싶어 했던 부분들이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양띠 이월은 도전의 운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어, 시험을 보는, 개인적으로 왜 시험 보는 거 있죠, 여러분? 이월 달에 시험의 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의 운이 있으니 여러분 양띠의 이월 분들은 얼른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월에는요. 귀인이 옵니다. 삼월 달에는 내가 도움받을, 내 가까운 친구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데 부모님 입장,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선 부모님이 조금 근심이겠습니다. 아프겠어요. 부모님 때문에 자꾸 신경 쓰이고 부모님이 넘어졌어요. 저희 부모님이 아파요 라고 해서 부모님 때문에 조금 근심, 집안에 근심이 오는 운이에요. 양띠분들이. 그래서 양띠분들은 부모님 건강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음력 사월로 왔습니다. 사월로 왔는데 여러분 투자 금물입니다. 투자 안 돼요. 금전관계도 안 돼요. 믿었던 분, 믿었던 회사, 믿었던 지인으로 인해서 그 투자가 시끄러울 일이 생겼습니다. 조금 그 투자가 법정까지도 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면 좋고요.
자, 음력 오월입니다. 음력 오월에는 여러분들 준비 과정이 이제는 성과를 이룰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운입니다. 양띠의 오월에 해당되니까 바쁘겠어요, 여러분. 음, 금전으로 투자했던 부분, 또 내가 회사에서 승진으로 갈 수 있고 오월 달에 내가 여러분들 금전에 막혔던 부분이 해결되는 운이고 문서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문서가 정리가 안 돼서 힘들어했던 부분들이 오월 달에는 문서 정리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유월입니다. 유월 달에는 어, 여러분 이사, 투자, 문서 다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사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도 이사할 수 있는 새 보금자리가 이루어지고요. 어, 투자를 하려고 했까 말까 했던 분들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요. 무엇인가가 결정할 시기가 왔는데 그 시기가 딱 결정 잘한 시기로 이루어질 수 있는 유월이 왔습니다. 유월 달에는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금전 많이 만지실 수 있는 기회가 오니 여러분들 딱 좋은 일로 인해서 칠, 팔, 구 하반기까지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자, 오늘 양띠 월별 이렇게 운세 인사드렸고요.